안녕하십니까. 나는 농부입니다. 팔월 일일입니다. 팔월달 처음이죠. 처음인 팔월달입니다. 마늘 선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식사를 금방 마치고 나왔습니다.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거는 밤마늘입니다. 밤마늘인데 어, 대단하죠. 크기가 대단한데 어, 요거 부산 석고를 넣은 마늘입니다. 마늘이 단단하고 그리고 규산질 비료를 넣은 마늘입니다. 마늘이 단단하고 대단합니다. 어, 대단하게 좋은데 어, 크기가 좋습니다. 대체로 좋은데 부산 석고를 넣은 마늘입니다. 어, 밤마늘이지만은 아주 단단하고 병이 전혀 없습니다. 어, 떨어진 것도 이렇게 보면은 이렇습니다. 이 정도 크기입니다. 이런데 어, 부산 석고를 넣고 규산을 넣은 마늘입니다. 저도 이제 막바지 작업 들어가는데 오늘 저녁에 한 마리 실다 주고 어, 할 겁니다. 오늘 마늘 가격이 참 좋아서 기분이 참 좋습니다. 오늘은 전공판장이 모두 구만 원을 넘었었습니다. 구만 원을 넘었었고 구만 천 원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상평균 상과 중의 가격 차이도 오, 육천 원 이렇게 중하도 그렇게 나오는데 어, 참 가격이 좋습니다. 특별한 이유는 없지만은 아마 경기 회복 기대, 소비 쿠폰 같은 경우 이런 경우도 있겠죠. 그리고 어, 농산물 수입에 대해서 정부의 권한을 그대로 갖고 있다는 거, 뭐 이런 것 때문에 아마 기대가 큰 모양입니다. 그리고 오를 때가 됐죠. 너무 침체되어 있었습니다. 마늘 가격이. 어, 지금, 지금 전공판장 합천 동부라든지 어, 어, 우포공판장, 창녕공판장, 이방공판장 다 구만 원 넘고 구만 천 원에 가까울 정도입니다. 어떤 공판장은 구만 천 원이 넘는 공판장도 있습니다. 뭐 이방공판장 오늘 가격도 좋습니다. 창녕공판장도 가격이 좋습니다. 다 구만 천 원, 어, 구만 원 상회하는 그런 가격입니다. 뭐 이 정도 되는 것 같으면은 뭐 상하고 어, 중, 중하고 또 하 이런 가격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다면은 마늘 농사 지을 만하죠. 지을 만합니다만은 원래는 마늘 면적이 조금 줄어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어, 생산량이 많습니다. 원인은 기후에서 찾습니다만은 제가 알기로는 기후도 기후지만은 무엇보다도 이제 마늘 농민들의 마늘 재배 기술이 많이 발전했다는 거, 어, 전에하고 틀리죠. 요새는 어, 마늘 전용 비료도 있고, 그리고 어, 무름병 방지약 많이 고-, 공개되어 있습니다. 공개되어 있습니다. 뭐 옥솔린산이 마늘 무름병에 아주 좋다는 거 다 알고 있죠. 이제는 그 정도로 농약도 많이 보급되어 있고 있습니다. 많은 보급되어 있고, 약치는 시기도, 그리고 어떻게 하면 굵어진다는 거, 그리고 요소의 사용도 절제, 절제할 수 있는 그 정도로 이제 농업 마늘 재배 기술이 발전했다는 거, 이런 원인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유튜브라든지 인터넷이 많이 발전해서 어, 마늘 재배 기술이 굉장히 좋아졌다, 농민들이 이렇게 봅니다. 오늘 공판장 정 가격은 구만 원, 구만 천 원 가까웠고 구만 천 원이 되는 공판장도 많다는 거, 어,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었습니다. 오늘 참 기분 좋습니다. 요 정도 시세만 해마다 이렇게 쭉 되면 그런대로 마늘 농가들이 자재비 아껴가면서 인건비 절약해 가면서 어느 정도 지을 수가 있죠. 그러나 이 무턱대고 투자를 갖다가 많이 하시면은 지금 이 가격도 적자를 냅니다. 적자를 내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인건비 적게 들이고 농사 잘 짓는 방법을 서로 연구한다면은 뭐 그런대로 괜찮은 마늘 가격이라고 봅니다. 너무 가격이 오르면 많이 달려들죠. 그래서 폭락을 시켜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이 정도 가격에서 쭉 이어지면 좋겠는데, 이 정도 가격도 원래 평균으로 치면 어, 계산하면 되지 않습니다. 팔만 팔천 원대 가격이죠. 원래 평균은 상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키로에 사천사백 원 정도 상 기준입니다. 그리고 전체 평균으로 보면 어, 사천 원 어, 되지 않습니다. 사천 원 살짝 되지 않는 그런 전체 평균입니다. 하여튼 간에 오늘 기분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좋은 날 보내시고 내일부터 어, 주말입니다. 주말 즐거운 하루 보내시, 즐거운 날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더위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